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볼게요. 혹시나 하는 마음에. 혹시 둘이 잭스하면서 네 남자친구란 새끼가 영상 같은 거 찍은 거 있어요? 아니길 바라면서 물어볼게요. 자, 너랑 잭스하는 그 영상이 만약에 어떤 포르노 사이트라든지 어떤 인터넷 같은 데 뿌려졌어요. 본인의 얼굴도 나오고요. 본인의 몸이 다 나와요. 어떻게 하는지 상세하게 다 나오는데 그게 널리 퍼졌을 때는 본인은 어떨 것 같아요? 물어볼게요. 너의 의사가 있든 없든 간에 너를 더 망가뜨려서 너가 생각이라는 걸 할 수 없는 그런 바보로 만든 다음에 너희 부모님한테도 너의 친구한테도 너의 형제들한테도 너의 친척들한테도 그 영상이 모두가 다 보여질 수 있어요. 그때 너 스스로 혼자 극단적인 방법을 안 쓸 것 같아요? 여태까지 해왔던 게 너를 망가뜨리는 일이야. 너라는 사람의 자아를 무너뜨리는 일이야. 너라는 사람의 자아를 무너뜨리면 어떻게 돼? 그 사람한테만 의지하게 된다고. 그럼 어떻게 돼? 그 사람이 말하는 거는 무조건 내 인생에 있어서 법이 되는 거야. 그 사람이 얘기하면 난 무조건 따라야 되는 사람이라고.